시청자 여러분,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전기를 소개하는 다석 공부방 시간입니다. 다석 공부방이란 근현대 대한민국의 철학사에서 유일무이하게 한국 철학과 종교사상을 정립하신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일생과 사상의 주요 내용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이천팔 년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서는 세계 철학자 대회가 동양에서 유일하게 열렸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은 허겁지겁 조선시대 이황, 이이, 송시열, 정약용, 그리고 근대에 들어와 다석 류영모 선생님과 그의 제자이신 함석헌 선생님을 한국의 철학자로 내놓으신 것이죠. 결론은 세계 철학자들은 한국의 유일한 한국 철학자는, 한국 종교사상가는 다석 류영모 선생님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서양과 중국의 철학을 공부하고 사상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선진국을 향해 나아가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한국의 유일한 철학자이자 종교사상가인, 그리고 우리들에게 이십 세기의 위대한 영적 스승으로 불리는 다석 선생님의 사상을 공부하는 것은 우리의 자존심, 한민족의 단군 정신을 회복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함께 다석 류영모 선생님의 순수 한국 철학을 공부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다석 공부방의 주요 교재는 아주경제신문이 장기 연재해오고 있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정신가치 빅시리즈 얼라의 성자 다석 류영모 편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해혼에도 불구하고 꿈의 육체적 욕망을 느낀 류영모의 충격입니다. 일 년 뒤에 죽는 날까지 선포했던 다석은 사망시계가 도는 무렵에 꿈을 꾸게 됩니다. 전쟁이 끝난 지 이 년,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류영모는 죽을 날을 발표했다. 그날로부터 삼백육십오 일 뒤인 천구백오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에 죽음을 맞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자신의 죽음을 공표하는 일이 예사로운 일은 아니다. 왜 하필 류영모는 이날을 택했을까? 뜻밖에도 해방 직전에 타계한 김교신과 관련이 있다. 천구백삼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김교신은 성서 연구의 사람들과 함께 구길이의 류영모를 찾았다. 이날은 류영모의 탄생 일만 팔천일을 맞은 날이었다. 김교신은 류영모에게 조선어 사전을 기념 선물로 건넸다. 사전에는 김교신이 친필로 날짜와 성서연구회라는 증정단체의 이름을 서명처럼 써놓았다. 팔 년 뒤인 천구백사십칠 년 류영모는 문득 이 사전을 보다가 김교신의 글씨를 본다. 죽은 김교신이 무척 그리웠을 것이다. 그날의 온기를 느끼려는 듯 날짜를 세어본다. 벌써 삼천날이 지났다. 그때가 일만 팔천일을 기념한 날이었으니 내가 이만 천일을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펼치던 끝에 김교신의 사전을 받은 그 해에서 육천날이 되는 해, 그 해가 천구백오십육 년 김교신의 부고를 받은 날 사월 이십육일을 택해 그 아름다운 삶과 죽음의 길을 따라가겠다는 원을 세웠다. 이런 결심과 선언을 어떻게 봐야 할까? 나날이 사지였던 긴 전쟁을 살아낸 그는 보아가 멈춘 날이 되어 문득 왜 자신의 죽음을 택이라는 결정을 했을까? 물론 단순히 제자 김교신에 대한 극진한 생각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이다. 특별한 날을 택하려 한 것은 죽음을 좀 더 의미 있는 고리로 받아들이려 한 뜻이 아닐까 싶다. 죽음을 기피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어떤 기념일로 만들어 세상에 귀한 인연을 새기려는 그의 의연함을 엿본다. 그가 죽음의 날을 선포한 것은 요한복음 십칠 장 예수 결별의 기도를 스스로 실행에 옮긴 것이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뚜렷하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뚜렷하게 하옵소서. 류영모는 예수가 때가 이르렀음을 알고 죽음을 준비하듯이 스스로 때를 느끼고 준비하고자 한 것이다. 죽음의 날을 선택한 것은 자살과는 다르다. 닥친 죽음을 피하지는 않되 스스로를 죽이는 일은 해서는 안 된다고 했다. 애정업 혹은 죽음의 애고와 자발작, 즉 자살행위는 다르다고 말했다. 저랑저랑 애정업만은 저랑, 주의 주의 자발작만은 아예 말 것이니라.
류영모의 시 중에서 그는 자발작, 즉 자살은 구차한 일이며 애정업, 죽음 애고는 간절히 바랄 일, 즉 저랑이라고 보았다. 결국 사람의 주인은 얼입니다. 이 세상 떠날 때는 마음이 시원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아직 준비가 못된 것입니다. 의지하지 않을 것에다가 의지했다면 죽을 때 시원하지 못합니다. 죽는 게 나쁘고 사는 것이 좋다는 것은 사람이 미혹해서 그런 것입니다. 살기는 좋고 죽음은 생각도 하지 않겠다는 것은 두 번 미혹입니다. 그러나 스스로 죽으려고 하는 것은 어림없는 미혹입니다. 사망 예정일을 하루하루 세어가며 사는 삶이란 어떨지 짐작하기 어렵다. 무엇인가를 덜어내는 엄정하면서도 고요한 수행이었을 것이다. 죽음 예정일을 이백칠십팔 일 앞둔 천구백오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류영모가 밖에 나갔다가 귀가해 막 신을 벗고 마루에 올라설 때였다. 방 안에서 갑작스럽게 굉음이 울렸다. 방문을 열어보니 류영모의 책상 한가운데 지붕이 뚫려 있고 큰 돌이 떨어져 있었다. 돌은 책상을 치고 땅바닥으로 떨어져 구들까지 뚫었다. 나중에 이 돌을 저울에 달아보니 사 점 칠 킬로그램이었다. 책상에 놓인 서전은 돌을 맞아 너덜너덜해졌다. 류영모가 그날 방에 앉아 서전을 읽었다면 그 돌과 함께 죽음을 맞았을 수도 있다. 대개 삶과 죽음이란 이렇다. 살아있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죽은 것만 죽은 것이 아니다. 이날 류영모는 죽음을 앞당겨 맛본 느낌이었을 것이다. 천구백오십오 년 시월 십팔 일 백구십 일을 앞둔 날 류영모는 삼각산원에 김산을 만나러 갔다. 그 길에서 주검 하나를 본다. 그는 이 일을 일기에 기록해 놓았다. 좁은 길에 그대로 가만히 거적으로만 동그랗게 한 번 말아 싼 반백, 희끗희끗의 머리칼 밑으로 죽은 빛깔 그대로 질린 이마 한 점 인생이구나. 역시 가만히 거적으로 만든 마주잡이 들것이 내던져 놓여있다. 조금 더 가노라니 괴짝가게 앞에 두어 젊은이가 감을 사먹고 는 것이 보인다. 아마 그들이 메고 온 것 같다. 마주잡이 거적 송장이란 말만 들어왔더니 오늘 처음 보았다. 누구일까? 허물이 아주 적게 산 끝일까? 혹독한 전쟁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절인지라 죽음이 여전히 일상처럼 느껴지는 분위기였을 것이다. 류영모는 죽음에 대한 떠들썩한 호곡도 없고 치장도 없이 거적대기에 실려 단촐하게 산으로 올라온 죽음을 보며 인간 육신의 부질없고 가벼운 실상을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다. 그 초라함에 대해 사회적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오직 그 얼이 살아낸 생이 허물이 적었을까를 곰곰이 살피는 그를 보라. 류영모는 나날이 조금씩 죽음에 다가선 삶을 살고 있었다. 반백의 머리칼 밑으로 죽음 빛깔 그대로 질린 이마 한 점 인생이었구나 라는 구절은 더 뺄 것도 더 할 것도 없는 한 구절의 절창이다. 사생의 실상을 이토록 담담히 그려낸 시가 또 있었던가. 하루하루 죽음의 날은 다가오고 있었다. 죽기로 한 해가 밝았다. 천구백오십육 년이었다. 이제 넉 달이 채 남지 않았다. 그는 하느님에게로 가는 형언할 수 없는 육신의 부끄러움으로 울얼음의 글을 썼다. 나가 자빠지는 몸, 이 고깃덩이가 그 시름을 잊을 만큼 일어났습니다. 머리를 들고 일어나 하늘 그리운 생각을 피워 올리게 한 하느님, 아버지 하느님을 이 고깃덩이 속에서 뵙게 됨이 부끄럽습니다. 마침내 이 부끄러움을 아버지께 환빛, 환한 빛, 즉 영광으로 돌려드릴 오리까. 그런데 뜻밖의 일이 일어났다. 천구백오십육 년 이월 십팔일 육십육 일을 앞둔 날 밤이었다. 그는 이날 꾸었던 꿈을 한시로 지어 고백했다. 육십육 세옹 신성하기일 상몽 혼석현 무기영생년 애순여섯 늙은이 새벽기도는 어느 날까지인가. 아직도 어둑한 꿈속에 유격을 만나니 영생을 얻는 일 기약 없구나. 류영모는 이 시를 풀면서 아직 꿈에 부부생활을 하고 싶은 꿈을 꾸니 영원한 생명은 계약할 수 없는 것인가 라고 말하고 있다. 속현은 거문고 줄을 다시 잇는다는 의미로 아내를 잃은 사람이 재혼을 하는 일을 말한다. 부부간의 다정함을 금슬이라 표현하는데 금과 슬은 둘 다 거문고의 일종이다. 금은 다섯 줄 혹은 일곱 줄로 된 현악기이고 슬은 크고 줄이 많은 것으로 십오 연, 십구 연, 이십오 연, 이십칠 년 슬이 있다. 고대 음악을 연주할 때는 금과 슬이 꼭 붙어 다녔다. 두 악기가 화음을 잘 이루어야 좋은 음악이었다. 금과 슬은 서로 부족한 부분을 메워주고 조화를 이룬다는 뜻에서 부부간의 금슬이 나왔다. 금슬의 한쪽을 잃은 뒤 다른 현악기를 보완하는 것이 속현이다. 즉 새 여자를 만나는 일이다. 그러나 류영모는 스스로 해혼을 했기에 속현은 아내와의 상녀를 말하는 것이다. 죽을 날을 정해놓고 마음을 정갈히 하여 누웠는데 꿈에 갑자기 옛날 아내와의 밤이 떠오른 것이다. 깨어있을 때 드는 생각이라면 생각이 들기도 전에 막았으련만 꿈에 들어온 이 환영을 어찌할 수가 없었다. 깨어난 그의 마음이 어떻을까? 그간의 수행과 기구가 헛된 것처럼 여겨져 참담하지 않았을까? 천구백사십이 년 아내와의 사이에 마음의 만리장성을 쌓고 금욕생활을 한 지 십사 년이 됐는데 육십육 세의 꿈에 탐진치 삼독의 뿌리가 아직도 남아있었다는 이 고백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육신을 지닌 인간의 수행이 얼마나 지난한 길인지를 말해주는 듯하다. 그는 말했다. 정신이 물질에 휘감겨서는 못 씁니다. 정신이 물질을 부려 써야 합니다. 이게 뒤집히면 실성이고 멸망입니다. 마하트마 간디도 같은 고백을 한 적이 있었다. 그는 삼십칠 세 때 아내와의 부부 생활을 중단했다. 육십칠 세가 된 어느 날 이런 말을 했다. 두세 달 전 봄베이에 있을 때 내겐 가장 암흑의 시기였다. 유혹을 느낀 시기였다. 자는 동안 갑자기 여자의 얼굴이 보고 싶어졌다. 사십 년간이나 음욕을 극복하려 애써온 나는 이 무서운 경험에 몹시 괴로워했다. 이 감정을 결국 이겨냈지만 너무나 어두운 기간이었다. 만일 그 감정에 굴복하였다면 완전히 파멸하고 말았을 것이다. 천구백오십육 년 사월 이십칠일 류영모는 YMCA 금요 강좌를 위해 출근했다. 그 전날인 사월 이십육일이 죽기로 한 날이었는데 별일 없었다는 듯이 태연하게 이튿날 영경반 강의에 나온 것이다. 이 상황에 대해선 제자 김흥호의 증언이 가장 실감난다. 김흥호는 한동안 병을 앓았다가 오랜만에 류영모의 강의에 나갔다가 사람들로부터 곧 스승이 돌아가실 거라는 청천벽력의 얘기를 들었다. 류영모는 여러 차례 고벌 강연을 했다. 마지막 목요 강좌라고 신문에 광고도 냈는데 그때 청중이 백여 명이나 몰렸다. 김흥호는 다시 들을 수 없는 류영모의 강의들을 보존하기 위해 속기사에게 의뢰하여 강의 내용을 기록하게 한다. 사월 이십육일 그날에 관해 김흥호는 이렇게 적었다. 돌아가신다는 그날은 선생님께서 자기 집에 오지 말라고 하여 나는 초조하게 집에 있었다. 정성을 다해 가르쳐주신 선생님께서 오늘 세상을 떠나신다고 생각하니 기가 막혔다. 나는 그동안 선생님께 배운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선생님처럼 한시로 적어보았다. 다음 날인 사월 이십칠일 선생님의 장례를 치러야 할 것 같아 자하문 고갯길을 터벅터벅 올라갔다. 자하문에 이르렀을 때 선생님께서 책보를 들고 이쪽으로 걸어오고 계셨다. 그날이 금요일이었다. YMCA 모임에 나오고 계셨다. 나는 돌아가셨던 선생님께서 살아오신 듯하여 너무나도 반가웠다. 인사를 하면서 선생님께서 돌아가신 줄 알고 라고 말씀드리자 누가 죽어요? 밥이 죽어요 라고 대답하셨다. 나는 선생님과 함께 와이엠씨에이로 걸어왔다. 청년회의 어두운 방에서 어제 내가 적은 한시를 선생님께 보였다. 선생님은 무언가 긍정해 주셨다. 무언가 사월 이십육일은 선생님이 죽은 날이 아니라 내가 죽은 것 같은 느낌을 가졌다. 류영모는 왜 죽는 날을 선언했고 그날 죽음에 이르지 않았을까? 금요 강연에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찾기 어렵다. 사월 이십육일 날 돌아간다는 말이 빗나간 뒤 어떤 사람이 미리 안다고 하더니 왜 못 맞췄냐고 물었을 때 류영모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한다. 함석헌의 증언이다. 돈을 쓸 때는 예산을 세워야 하지 않느냐. 예산을 세웠다고 꼭 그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남으면 남기고 모자라면 추가해서 쓰면 그만이지만 그래도 일단 예산을 세워야 하지 않는가. 사는 것도 마찬가지다. 죽음 선언의 의미에 대해 가장 음미할 만한 해설은 제자 최헌극에게서 나왔다. 선생님은 이 세상에서 남은 생애의 날수를 여러 번 예언하셨다.
처음에는 선생님의 말씀이 너무도 태연자약했고 남은 시일이 많아서 그리 깊게 생각하지는 않았다. 그러나 사망 예정일이 점점 가까워짐으로 제자로서 관심이 없을 수 없었다. 선생님이 이 세상을 떠날 날을 영감으로 예지했는지는 아니면 우연히 가정했는지는 알 수 없으나 우리에게 중요한 일도 아니다. 다만 선생님께서는 몸은 죽지만 얼은 산다는 선생님의 믿음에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선생님의 예정이 맞아도 좋고 안 맞아도 좋다. 다만 선생님께서 죽음의 순간을 바라보며 태연자약하게 나아가시는 것이 놀라울 뿐이다. 바로 이것이다. 죽음의 순간을 뚜렷이 바라보며 삶의 마지막에 임하여 몸의 모든 것을 덜어내며 오로지 얼에나로 집중해 겉은 태연자약하고 안은 치열하고 고요하게 하느님에게로 나아가는 수행. 시시각각으로 사망시계가 돌아가는 걸 느꼈을 삼백육십오 일. 그해 사월 이십육일은 그 죽음의 한 관문을 넘는 스스로 낸 시험이었다. 류영모는 일 년 뒤에 그날을 기념하여 이렇게 말했다. 천구백오십육 년 사월 이십육일은 내가 죽기를 기원한 날인데 오늘이 그 일 년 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내 자신의 장례를 내가 치르고 내 소상, 즉 일 년 첫 기일을 지내는 제사를 내가 치르는 날입니다. 내 대상, 즉 이 년 뒤에 두 번째 길일에 지내는 제사를 내가 치르게 될지 모릅니다. 이 지구의 잔치에 다녀가는 것은 너와 나 다름없이 미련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자꾸 더 살자고 애쓰지를 말아야 합니다. 여기는 잠깐 잔치에 참여할 곳이지 본디 여기서 살아온 것도 아니요 늘 여기서 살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생각으로 초월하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아주경제신문의 이상국 논설실장님이 집필하신 것입니다. 나아가 다석사상연구회 박영호 회장님이 지도하셨습니다.